청주도심 통과 노선의 충청권 광역철도망 반영 여부가 이달 중 사실상 결정될 전망인 가운데 충북도가 막판 총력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박병석 국회의장과 청와대 이철희 정무수석을 만나 청주도심 통과의 필요성을 설명하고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아울러 이 지사는 국회 출입 충북 기자들과 만나 정부가 청주도심 통과 노선의 국가계획 반영을 건의받은 후 당정 간의 움직임이 있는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범시민 비상대책위원회는 청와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청주도심 통과 노선은 충청권 메가시티 구축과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라며 국가계획 반영을 촉구했습니다. 충북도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자가검사 키트 활용을 확대합니다. 도는 휴마시스로부터 기탁받은 32,500명분의 키트를 복지 취약시설과 외국인 밀집지역, 긴급 출동시설 등에 공급합니다. 아울러 각종 주요 행사 개최 시 참석자 대상의 자가검사를 하는 등 강화된 방역조치를 시행합니다. 도는 자가검사 키트가 확진자 조기 발견에 성과가 있을 것으로 보고 기존 유전자 증폭검사의 보조수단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도와 진천군이 소재 전문 기업인 주식회사 다인소재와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다인소재는 진천 신척산업단지에서 운영 중인 공장에 분말 공정을 증설하기 위한 첨단 설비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2026년까지 500억 원을 투자해 진천 공장을 글로벌 수출기지로 만들 계획입니다. 도와 진천군은 다인소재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에 나설 방침입니다. 충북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가 도내 학교 밖 청소년을 대상으로 체계적인 대학 입시를 지원합니다. 도는 학교 밖 청소년을 대상으로 맞춤형 입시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도교육청 대입진학 지원단을 연계한 입시 상담을 운영합니다. 센터 관계자는 대학 입시에 대한 정보를 받기 어려웠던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꿈과 진학을 함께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충북이 반도체와 화공품 등 수출 효자 품목을 중심으로 연일 무역 수지 흑자를 경신 중입니다. 청주세관에 따르면 4월 충북의 수출액은 20억 2,800만 달러, 수입은 7억 7,200만 달러로 12억 5,600만 달러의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수출액은 지난해 같은 달보다 11.3% 증가했습니다. 품목별로 반도체가 충북 최대 수출을 기록했고 화공품과 정밀기기, 정보통신기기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단양군이 남한강 둔치주차장에 침수 위험 알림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이 시스템은 주차장을 출입하는 차량 번호를 인식했다가 침수 위험이 발생하면 자동차 의무보험 가입관리 전산망에 등록된 소유자의 휴대전화로 문자가 발송됩니다. 제천화폐 모아 관련 모든 서비스가 오는 20일부터 닷새 동안 일시 중단됩니다. 관리 시스템 운영사인 한국조폐공사가 데이터 통합센터를 준공함에 따라 관련 데이터를 이관하기 위해 서비스가 일시 중단됩니다. 괴산군 보건소가 만 65살 이상 군민을 대상으로 골밀도 검사를 무료로 해줍니다. 7월부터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며 검사 결과에 따라 처방전 발급과 전문의 상담도 안내할 계획입니다. 충주시가 호암지 관광사업 청사진을 함께 그려낼 시민기획단을 구성했습니다. 지역 주민대표와 여행작가 등 20여 명으로 구성된 시민기획단은 호암지 개발사업의 전반적인 공간계획 설계에 참여하게 됩니다.